다육이를부탁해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꽃나래 다육에서 온 다육이들 폭풍 분갈이 중인데, 제가 이 애슐리를 라피네 분갈이 하다가 팔뚝으로 탁 쳐가지고 여기가 탁 갈라졌어요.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얘 빨리, 얘는 지금 분갈이 안 할 거예요. 분갈이 안 하는데 지금 좀 걱정인 게 여기 안에 좀 가라앉아 있잖아요. 그래서 밑에다가 그냥 흙만 채워서 얘를 좀 올려놓고 분갈이는 좀 나중에 할 거거든요. 물이 너무 많고 잎장이 너무 단단해서 지금 하면 얘를 망가뜨릴 것 같아서 이제 요런 용도로 쓰려고 제가 괜찮은 흙들은 따로 좀 모아놨어요. 이제 이렇게 반복적으로 케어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해서 하면은 <laughs> 위로 뽕긋 올라와 있으면서 여기 흙들을 아래로 좀 내려줘요. 이렇게 내려주면서 바람도 통하게 전체적으로 애들이 위로 뿡 올라왔죠? 이렇게 해서 마르게 뿌리도 좀 흙도 좀 마르고 보기는 안 좋아요. <laughs> 예쁘진 않은데 이게 얘네들한테는 근데 옳은 케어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애슐리는 일단 여기까지. 너무 지금 잎장이 짱짱해가지고 이 녀석은 당분간 이렇게 좀 케어를 좀 해주고요. 와, 무거워졌다. 무겁다, 무거워. 이렇게 하고 이번 시간에는 제가 환타지아 클레어하고 아이스크림, 귀한 아이스크림, 러스비랑 많이 닮았더라고요. 이 아이스크림이. 이 환타지아 클레어 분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타지아 클레어 너무 사랑스러운 이 알맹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서 얘, 어머, 흙 너무 좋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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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흙은 저는 이런 흙은 환영해요. 이런 흙 좋아요. 와, 마음에 들어. 근데 뿌리가 없냐? 뿌리가 이렇게 부실하냐? <laughs> 밑에 살짝 하염만 정리를 하고 요 흙 그대로 뿌리가 흙하고 지금 살짝 붙어있는 상태에서 바로 분갈이를 해줄 건데, 요 정도 흙 컨디션이면은 어떤 걸로 하면 될까? 저는 이거 다 흙 이 컨디션 봐가면서 여기에 맞게 제가 선택을 하면서 지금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특정한 흙만 제가 계속 고집하냐? 저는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은 제가 분갈이 하는 최우선이 뭐냐면, 이 다육이가 이 화분에 갔을 때 어떤 그 흙에다 심어줬을 때 뿌리가 제일 편안할까? 저는 이 흙도 그냥 다 다시 그냥 쓰는 것도 찬성이에요. 지금은 기준이 그렇습니다. 이렇게 하고 배수층으로는 좀 가볍게 넣어보고요. 요 흙, 요 흙 그대로 다시 써도 될 것 같아요. 너무 좋아. 부슬부슬 부서지는 흙. 도대체 제가 어떤 걸 좋다고 하고 어떤 걸 안 좋다고 하는지 이해가 아직 안 가실 수도 있어요. 그거는 경험을 해보셔야지만 알아요. 환타지아 클레어 에다가 요 흙에다가, 물론 그 흙 영양성분 다 끝난 거 아니야? 네, 아니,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이렇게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되면 흙들이 막 다 이렇게 바실바실바실 이렇게 되거든요. 마음에 들어. 완전 황토 같은 그런 있죠? 흙. 그냥 진짜 작물들이 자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의 흙에다가 펄라이트를 넣어가지고 배수성을 좋게 만들었어요. 이런 흙들은 영양이 많아요. 근데 요거를 뭐 화분을 뒤집어 봐야지 아는 거지, 화분 뒤집어 보기 전에 이거 알겠습니까? 네, 요거를 판단을 못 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렇게 하시면 안 되겠죠. 저는 지금 판단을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그거 뭐야. 흙을 제조해서 판매하시는 분, 흙에 대한 어떤 남다른 자부심이 있으신 분들은 뭐 하는 거야 저게 지금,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제가 아직까지는 거기까지 생각을 제가 못 하겠어요, 저는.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게 좋아요. <laughs> 그러면 한 몇 년 있다가 제가 또 아, 그건 아니었나 봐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예, 그럴 수도 있겠지만 지금은 제가 경험하는 대로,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맹목적으로 저한테 알려주는 정보를 저는 막 이렇게 무작위로 받아들이지는 않는 편이거든요. 되게 의심하고 제가 좀 그러는 편이어서 제 맘대로 합니다. 받아들이되 실천할 때는 <laughs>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합니다. 그러니까 농장 사장님들이 그러면 그럴 수 있어요. 도대체 누구 정보를 믿어야 돼? 아, 누구 정보를 믿다니요. 정보는 그냥 여러분들이 참고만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 그쵸? 너무 웃기죠?
여러분들의 다육이 여러분들의 책임과 선택으로, 선택과 책임이죠. 선택하고 책임지고 이렇게 하시는 거지. 제가 거기다 대고 아우 맨날 잘못되면 다육이 탓, 화분 탓, 흙 탓, 물 이렇게 하지 마세요. 물 잘못 주고 분갈이 시기 잘못 잡고 뿌리 잘못 건드리고 다육이가 아프다고 아우성 치는데도 못 알아듣고 우리 책임이에요. <laughs> 저는 그게 더 크다고 생각해요. 자, 이렇게 얘기하면 또 저한테 그래요. 어쩜 이렇게 농장 위주로만 얘기를 하냐고. 아니에요. 사람도요. 반성할 줄 모르는 사람이 있어요. 맨날 남 탓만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남 탓 잘하는 사람이 남 흉도 잘 봐요. 자, 오늘도 자, 남의 흉 보신 분들 생각해 보세요. 잘못되면 일단 내 탓이다 하세요. 자꾸 남 탓하지 말고. 이렇게. 제가 물을 왜 줬어요? 뿌리를 제가 많이 안 건드렸잖아요. 환타지아클레어 분갈이 했어요. 제가 이렇게 얘기한다고 싫어하시는 분이 있는 거 알아요. 댓글에다가 테러하고 싶은 마음이 막 있죠. 특히 오밤중에 보시는 분들. 자, 요거는 아이스크림입니다. 아이스크림은 저는 외두로 만났었는데요. 요 아이스크림 모양새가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게 생겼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즘에요, 다육이들 막 속성으로 키워내요. 속성으로 키워내요. 그런데도 예쁘게 나오죠. 다 그런 것들은 다 비법이 뭐 햇볕을 막 어마어마하게 줘서 뭐 그렇다라기보다는 약물에 햇볕을 많이 쏘여지는 것 같은 그런 효과로 다육들이 그렇게 되는 경우들도 많이 있어요. 자연 방식대로 키워내는 농장이 드물어요. 그러니까는 여러분들 다육이 받으시면 내가 이 다육이를 어떻게 케어를 할 것인가 이렇게 하는 부분들도 좀 이렇게 고민을 막 하면서 같이 가야 돼요. 저는 진짜 순진하게 몰랐었어요. 다육이가 빨갛게 짧게 떼굴떼굴해지면 야, 얘는 도대체 얼마만큼의 세월이 이렇게 있었을까 이런 생각들을 되게 많이 했는데, 제가 요즘에 이런 그 보조 이런 것들을 제가 막 소개를 하잖아요. 행복한 꽃그릇에서. 그걸 하면서 아, 이런 것들이 있구나. 이렇게 보조하는 것들이 이렇게 많이 있구나. 그러면 이런 애들로 농장에서도 키워내겠구나라는 생각을 제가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아, <laughs> 이게 내가 진짜 얘네들을 왜 어쩔 수 없이 제가 잘 해주는 것 같은데도 뭐 실패하는 경우가 있어. 그러면은 그 애가 자기가 살아왔던 거랑 너무 안 맞으니까 그랬을 수도 있겠죠.
얘는 공기 뿌리가 지금 상단에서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뿌리가 안쪽에서 지금 요 안쪽에서 뿌리가 고사를 해서 지금 이런 현상이 일어난 건지 어쩐 건지 이거를 봐야 될 것 같아요. 요거 적심으로 만들어낸 군생이네요. 되게 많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저 공기 뿌리들을 다 뜯어버리려고 했는데 그러지 말고 이 뿌리를 한번 보고 뿌리 컨디션이 어떤가에 따라서, 와, 이빨 뿌리 컨디션이 어떤가에 따라서 저 공기 뿌리에 의지를 해갖고 얘네들을 수분을 보충하는 방법을 생각을 해봐야 될 수도 있거든요. 네, 안쪽에 뿌리도 괜찮은데 근데 얘 왜 이렇게 공기 뿌리를 많이 냈지? 아, 뿌리 좋은데? <laughs> 뿌리 좋은데 너 왜 그래? 응? 왜 그러는 거야? 제가 요즘에 또다시 드는 생각이 화분의 사이즈 있잖아요. 저는 화분 사이즈 넉넉하게 심는 게 요즘엔 또 별로예요. 갖고 화분 사이즈 다 줄이고 싶어요. 제가 이렇게 다니면서 매니아님들 화분을 이렇게 보면서 제 거랑 비교를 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저 매니아님 다육이 진짜 잘 키웠는데? 라고 하는 매니아님의 화분을 보면서 얘기를 하면 처음부터 화분을 그냥 1:1 혹은 오버사이즈로 식재하는 거예요. 제가 해보니까 다육이를 오버해서 키우려고 하면 진짜 관수 텀을 기가 막히게 맞춰야 되거든요. 그걸 잘 못하는 사람들은 그게 힘들어서 다육들이 시간이 지나면 계속 얼굴이 쪼그라드는 현상들을 다 경험하게 돼요. 그러니까는 많은 분들이 아예 처음부터 화분을 크게 쓰지 마. 아예. <laughs> 시간 지나니까 너무 배기가 싫은 거 있죠. 진짜. 저 지금 그런 애들이 있어요. 너무 배기 싫어가지고. 아, 진짜 창다육이들 특히. 가뜩이나 지금 천덕꾸러기가 돼가지고 그런데 자리까지 많이 차지하고 화분은 크지. 그때는 막 크게 키우려고 막 창값이 막 되게 막 고공행진의 고가들이었다 보니까 막 창은 막 크면 좋은 줄 알고 막 큰 화분에다가 막 식재를 해가지고 아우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트렌드가 이렇게 막 급변할 수가 있어. 따라갈 수가 없어. 종잡을 수가 없어.
여기다 식재를 해주려고 했는데 요 아이스크림, 이쁘다. 여기다 이렇게 식재를 해주려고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너무 예쁜데요? 이거 말고도 다른 데도 또 한번 넣어볼까요? 다른 게 뭐가 있나? 아이스크림. 좀 얘는 좀 납작하니 좀 동글동글한 그런 데다가 넣어줬으면 좋겠는데. 그러면은 이 화분도 좀 보고, 그리고 이 화분도 좀 다양하게 넣어보자. 좀 휘어 나가니까 이렇게 여기에다가도, 여기에다가도, 여기에다가도. 아, 이 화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 이 화분하고는 좀, 요 화분에가 제일 예쁩니다. 그래서 그냥 요 화분에다가 식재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예비 후보들을 좀 다 이렇게 봤는데 그래도 얘가 제일 예뻐요. 깔만 깔고 숫보를, 응? 어디 갔지? 분명히 쇼벨이 여기 어디 있을 것인데 쇼벨이 또 안 보인다. 저 쇼벨 엄청나게 많거든요. <laughs> 근데도 그렇게 맨날 맨날 찾아도. 이렇게 숫보를 넣어서 배수층을 만들고, 그다음에 얘는 흙 성분이 얘도 튼튼이에다 딱 하면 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튼튼이로 제가 분갈이 해줄 거예요. 이 흙 성분이 튼튼이하고 딱 맞아요. 얘가 원래 살던 흙 성분이. 그래서 제가 어떤 흙을 넣을 거냐에 따라서 화분 선택하고 배수층 높이를 제가 많이 신경을 써서 분갈이를 하는 거예요. 튼튼이 같은 경우에는 보수성 좋아요. 보수성 좋기 때문에 이 보수성을 감안을 해서 화분의 사이즈를 선택을 하시는 거지, 무조건 뭐 이렇게 <laughs> 무조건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랍니다. 그러니 이제 막 시작하시는 분들은 엄청 답답할 수 있어요. 나는 모르는데 그거를 이렇게 막연하게, 이거는 이게 본인이 경험하지 않으면 모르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농장 사장님들이 그 얘기 많이 하세요. 경험을 해야지. 맨날 이렇게 경험을 하지 않고 쉽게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물론 본인들이 임의로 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지만 다 그거를 마음이 다 그렇대요. 너무 애틋해서 절대 실패하지 않고 키우고 싶은 그 마음. 저도 그랬죠. 저도 그랬죠. 불가능하지만 지금 돌이켜보면 불가능했지만 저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농장 사장님들한테 의탁하는 거예요. 의지하고. 근데 농장 사장님도 환경이 다른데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환경이 다른데 어떻게 그거를 해주겠어요. 못해요. 그리고 나중에 내가 사장님이 그렇게 하라고 해서 했는데 안 되던데? 그래도 죽던데? 어우, 이렇게 얘기하면 그건 진짜 <laughs> 그거는 정말 아니죠. 아, 저기다 어떻게 넣지? 저기 공기뿌리가 완전 잔뜩 있는데. 숟가락 갖고 밀어 넣을 수도 없어. 아이, 모르겠다. 이렇게 넣고 있다가 블로우로 털어야 되겠다. 에이, 이거 보시면 아마 기함하시면서 저게 뭐야! 막 이러시는 분들 계실 거야. 제가 처음에 분갈이 할 때 이거 되게 쇼킹했거든요. 다육이 얼굴에다가 흙 부어놓는 거. 근데 그럴 게 필요할 때가 있어요. 아, 웃긴다. 얘는 그 화분에 좀 살았던 것 같아요. 피트가 되게 많이 딱딱하게 굳어 있었거든요. 얘가 아래로 살짝 처지니까 제가 처지지 말라고 여기에다가 살짝 좀 지지대를 해주고 싶어요. 요런 애들은 목대가 나올 것 같지 않으세요? 왠지? 제가 왜 얘를 쏙 뽑아내지 않냐면 공기뿌리가 너무 많이 나서 그 공기뿌리가 지금 어느 정도 좀 묻어지기를 지금 바라는 마음으로 제가 지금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안 그랬으면은 저 공기뿌리를 정리할 때 다 띄워버렸어야 돼요. 지금 저거 보기 싫어 죽겠죠? 아, 안 되겠다. 이거 그냥 지금 띄워야지. 제가 이 공기뿌리 가지고 물을 좀 먹으면서 이 화분에서 좀 기력을 좀 회복하라고 제가 남겨놓으려고 했었는데 도저히 저 공기뿌리를 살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럼 놔두면 안 돼요? 엄청 지저분해져요. 엄청 지저분해지고 만약에 거기에 뿌리깍지라도 산다 그러면 그때는 진짜 그래서 나름 이 흙을 선택하는 것도 저만의 기준이 있답니다. 그래서 화분 매칭, 흙 매칭, 배수층 매칭, 다육이 매칭, 다육이 분갈이 했을 때, 그러니까 털었을 때 다육이가 원래 식재가 되어 있었던 흙의 구성 이런 것들 다 생각하면서 저는 흙도 선택해요. 다부댁은 공간이 있으니까 여러 흙을 갖다 놓고 그렇게 할 수가 있지. 맞아요. 근데 여러분들은 이제 기준을, 공간이 한정돼 있으신 분들이 기준을 정해야 돼요. 나는 분갈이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저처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들이 좀 단호하게 배수층 조절을 하시거나 뭐 화분 선택을 좀 엄격하게 하시거나 이제 그런 식으로 보완을 하셔야 되겠죠. 화분 선택이라고 하는 거는 화분에 저는 재질을 막 그렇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니에요. 다만 내가 이 화분에 이 배수층을 얼마만큼 내가 해서 화분이 이 배양토를 얼마만큼 끌어안고 있게 할 거냐, 저는 그게 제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개인적으로. 이 부분은 조금 서로 다를 수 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 그러니까는 또 여러분들께서, 전 처음에는 유튜브 영상은 정답 알려달라고 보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나한테 이렇게 저렇게 막 이 얘기 저 얘기 하지 마. 이 얘기 저 얘기 하지 말고 나한테 제발 정답만 하나만 알려줘. 이렇게. 근데 그게 얼마나 위험한 일이고 존재할 수 없는 <laughs> 질문인지 제가 다육생활을 하면서 그러면서 많이 깨달아요. 아, 불가능. 그것은 불가능. 제가 원래 이런 가는 마사 갖고 마감을 잘 안 하거든요. 근데 마감은 전 항상 굵은 마사 마감 좋아해요. 근데 굵은 마사가 지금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가는 마사 마감합니다. 왜 가는 마사 마감 싫어하냐면 이 마사가 이렇게 입자가 가늘잖아요. 상면에 물마름이 장애가 생기더라고요. 전 그래서 이 마감토는 항상 화분 사이즈가 작으면 상관없어요. 화분 사이즈가 작았을 때는 밸런스를 맞추기 위해서는 이제 그렇게 하는데, 저는 이 미림마사 마감보다는 좀 굵은 거, 중간 사이즈 마감을 더 선호합니다. 너스비랑 진짜 많이 닮았어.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뿡뿡 해가지고 얼굴을 좀 씻겨내 줘야 됩니다. 아까 얼굴에다가 들이부었던 그 흙들을 이렇게 하면 돼요. 근데 이거를 못 참아가지고, 저도 이걸 못 참아서 제가 중간중간에 계속 분갈이를 하면서 요거를 자꾸 손을 대는 거예요. 다 끝난 다음에 하면 되는 거를. 갖고 농장 사장님들하고 분갈이 할 때 제가 되게 많이 이거를 지적을 당했었어요. 왜 그렇게 자꾸 중간에 <laughs> 다시 손을 대냐. 나중에 한 번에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아, 들어갔어, 들어갔어.
아, 얘는 꼭 좀 약간 꼬부라져 있어서 별로네. 웬일이야. <laughs> 아니, 집게 어디 가서 집게. 갑자기 막 화가 나려고 하네. 이거를 집게로 안 하시고 벌려서 손가락 갖고 하려고 하잖아요. 벌리는 순간 돌멩이가 그 공간을 확장된 공간으로 더 막 도망간다는 거 저 해봐서 알아요. <laughs> 아주 급하면 어쩔 수 없이 막 손가락 갖고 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세수를 <laughs> 깍지 갖고 시켜줍니다. 깍지 있었어? 아니, 깍지 없었는데 살균제 혹은 살충제로 이렇게 해서 자, 됐죠? 어우, 만족스러워. 아이스크림 예쁘게 분갈이했습니다. 이제 또 여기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완전, 완전 마음에 들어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자, 이번 시간 꽃나래 다육에서 온 요 아이스크림 분갈이 마칩니다. 자, 다음 시간 다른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고 예쁘게 키워가지고 여러분들께 종종 소식 전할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